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모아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띠어리, 띠어리 공홈에서 세일하고 있고, 그 다음에 스타일밥 전체 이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고, 네타포르테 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그리고 룰루레몬 세일, 아디다스 공홈 삼십 퍼센트 세일, 애플워치, 이렇게 세일 정보 모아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어, 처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어, 띠어리, 띠어리 공홈 사이트입니다. 어, 현재 이십오 퍼센트 추가 세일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들 보실 수 있는데, 어, 새로 나온 제품, 뭐 사이트 전체 세일이라서 사-, 할인되는 제품은 이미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도 추가적으로 이십오 퍼센트 세일이 됩니다. 할인코드 따로 없고 장바구니에 담으면 자동으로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어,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 어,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어, 모든 사이트는 아래쪽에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 설명 부분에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링크 클릭하시면은, 어, 제가 보, 보고 있는 페이지로 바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띠어리 여성복, 여성복 링크, 그 다음에 세일하고 있는 링크도 따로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한번 보면, 어, 현재 이런 울 캐시미어 자켓 같은 경우 삼백칠십오 불로 할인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면 정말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띠어리 미국 공홈이기 때문에, 어, 반드시 배대지로 보내서 받으셔야 하고, 이백 불이 넘어가면 관부가세 붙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띠어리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도 워낙 비싼 브랜드이고, 어, 워낙 질이 좋고, 어, 세련된 디자인, 어, 제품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세일할 때 구입하시면 아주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정보는 스타일밥 세일입니다. 스타일밥 세일, 어, 할인 코드가 나왔는데 할인 코드는 위쪽에서 찾아볼 수 있고, 어, 전상품 이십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몇몇 가지 빠진 브랜드가 있기는 한데, 어, 그거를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 어, 본인이 원하시는 제품 찾으셔가지고 장바구니에 담으시고 그 다음에 할인코드 넣어보시면 세일 되는지 안 되는지, 어, 아실 수 있습니다. 어, 스타일밥은 엄청나게 여러 번 직구하는 방법을 안내를 해드렸기 때문에 위에 쪽 카드 클릭하셔서, 어, 보시면 스타일밥 구입하시는 방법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스타일밥은 처음에 들어가셔서 왼쪽 맨 위에 부분, 이쪽 부분 한국으로 설정을 해주셔서 보셔야지, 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보시는 제품 전부 다가 한화로 표시가 되고, 이 표시된 금액은 이미 관부가세가 포함이 된 그런 금액이니까 이 금액으로 구입하시게 되는 겁니다. 이 비-, 보이시는 금액이 최종 비용이 되게 됩니다. 어, 스타일밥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브랜드들이 모여져 있는 사이트인데, 어, 항상 소개시켜 드리는 것이 스타일밥의 세일이 올라오면은 골든구스 제품들을 항상 소개를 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면 여러 가지 제품들이 보이는데, 어, 제품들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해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스타일밥 홈페이지 그리고 골든구스 페이지 두 개 다 링크 아래쪽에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비싼 거 구입하실 때 캐시백 사이트 이용해서 구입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캐시백 사이트 통해서 들어가시면 가격이 올라갑니다. 가격이 올라가고 거기서 캐시백을 받는 거기 때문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바로 링크 아래쪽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그냥 바로 구입하시는 방법으로 구입하시는 게 저렴하게 구입하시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스타일밥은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네타포르테입니다. 네타포르테는 직구를 좀 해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시는 어, 그런 유럽 명품 편집 샵입니다. 현재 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가 있는데 위쪽에서 어, 보시면 되고, 어, 이 할인 코드 같은 경우에는 어, 빠져있는 상품들이 많아서 어, 어떤 제품이 들어가 있는지 어떤 제품이 세일이 들어가 있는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이 할인 코드는 정말 오래전에 나와 있는 할인 코드고, 어, 계속해서 할인이 되는 그런 할인 코드이기 때문에 여러 제품 한번 넣어보시고 원하시는 제품 있으시면 넣어보시고 할인이 되면 그런 식으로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은 지금 프라다 같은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가 먹힙니다. 그러니까 한번 둘러보실 분은 둘러보셔도 됩니다. 많이 구입하시는 제품으로 한번 보자면 프라다에서 이런 뭐 장지갑이나 이런 지갑들도 많이들 보시고, 그 다음에 이런 백팩들도 많이 찾으시죠. 이런 백팩들도 많이 찾으시는데 이런 백팩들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십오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위쪽 할인 코드 어, 입력하셔서 어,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위 할인 코드는 정말 오랜 기간 나와 있는 할인 코드이기 때문에 어, 네타포르테에서 원하시는 제품 한번 있으시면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어, 요가복, 요가복이나 트레이닝복으로 잘 알려져 있고 엄청나게 비싼 룰루레몬, 룰루레몬 세일 정보입니다. 어, 아래쪽 클릭하시면 제가 보는 페이지, 동일한 페이지로 바로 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룰루레몬 같은 경우에는 배대지를 이용하셔서 구입을 하셔야 되고, 마찬가지로 이백 불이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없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할인된 금액 보이시죠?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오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이시는 가격 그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룰루레몬 같은 경우에는 한번 구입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구입하시는데 그 이유는 한번 구입해 보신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시죠? 질이 워낙 좋습니다. 다른, 어, 제품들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어, 좋습니다. 굉장히 다른 제품들과 차별화되어 있는, 어, 그런 요가복, 트레이닝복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으니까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미국 아디다스 공홈입니다. 공식 홈페이지인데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세일하는 제품이 무려 이천여 개가 넘기 때문에 정말 많은 제품 찾아볼 수 있고, 특히 뭐 아이들 신발 같은 경우는 이십 불이 넘지 않는 신발들도 있어요. 정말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티셔츠도 십 불대, 십 불대면 구입하실 수 있고, 신발들도 정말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 제품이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고 아디다스 구입하실 분 구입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배대지 이용하셔가지고 그쪽으로 보내셔서 받는 형태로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직접 한국까지 배송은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마지막으로 드릴 정보는, 어, 애플워치입니다. 애플워치, 어, 시리즈 쓰리, 시리즈 포 전부 다, 어, 할인을 하고 있는데, 어, 시리즈 쓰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십팔 밀리미터짜리 지피에스가 적용된 제품인데, 어, 이백 불 안쪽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백구십구 불에 판매하고 있어서, 어, 관부가세를 피해갈 수 있는 금액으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가 있죠. 지금 대략 삼십 퍼센트 세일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이 밀리미터짜리도 세일을 하고 있는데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사십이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이백삼십 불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색상은 블랙 이고 실버 알루미늄이랑 또 동일하게 동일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삼십팔 밀리미터도 보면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백구십구 불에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입니다. 아마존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어, 시리즈 포인데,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완벽한 새 제품은 아니고 한번 단순 변심으로 박스가 오픈됐다가 닫힌 그런 제품입니다. 물론 안에 들어있는 구성품은 전부 다 들어있고 그 다음에 안에 들어있는 구성품도 전부 다 새 제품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오픈이 되었다는 거 알고 계셔서 구입을 하셔야 되고, 어, 색상은 한 가지 색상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검정색 한 색상밖에 남지 않았는데 포이고 가격은 삼백육십칠 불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색상이 여러 개가 보이는데 지금 남은 색상은 스페이스 그레이 한 색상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국까지 직접 배송도 해주고 있는데 대략 삼십 불을 받고 있고, 어, 아마 배대지를 이용하시면은 십 불, 이십 불 내외로, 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배대지 이용하시는 게 훨씬 저렴하게 받아보실 수 있겠죠. 근데 이백 불이 넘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 관부가세 생각하셔서 구입하셔야 된다는 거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해외 직구 할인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아래쪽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 네, 본인이 찾고 있는 제품이 있으시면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찾아보고, 어, 세일하는 제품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특정한 사이트의 직구 방법을 알고 싶으신 분들도 아래쪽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구하는 방법 동영상 찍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저녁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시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도 꼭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